하나입니다. 어젠가 그저께 2주년이었죠. 쿠키런 2주년이었어요. 그래서 2주년 기념으로 이 알파벳 모으기도 있고, 이 패드는 2급짜리인데요. 맨 밑에 있는 방울방울 콩콩이죠. 그리고 이 쿠키는 벚꽃 맛인데요. 제가 쓰고 있는 걸 요번에 새로 나온 쿠키예요. 제가 오늘은 아이템을 써서 1억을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등을 한번 넘어보도록 하죠. 저는 추가 점수라고요, 1단계. 그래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 시, 스타트. 1단계만 아니기만 해봐. 씨. 우악, 우악, 우악. 아, 뭐야? 죄송합니다. 나가졌어. 아니네. 아휴. 써줍니다. 이렇게 게이지가 변신하면 이렇게 돼요. 그냥 어떻게 되냐면요. 이 게이지 보이시죠? 게이지가 만땅 차면 아까 이 변신돼요. 여기 이렇게 변신돼요. 게이지가 다 차면. 이게 점수가 많이 돼요. 그래서 이걸 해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그치. 이렇게 1200만 먹어줍니다. 이야, 그렇지. 1200만. 말하지 마. 이렇게 저 알파벳이 나오는데요. 저 알파벳은 필요 없는 걸로 알고 있죠. 이거 풀게요. 이것도 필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모르니까 먹어줘요. 오, 빠질 뻔.
벌써 제 친구예요. 에픽이라는 건가? 에픽이었나? 그럴 텐데 제 친구입니다. 아까 6등이 제가 보였을 때는 5천만이었어요. 그럼 5천만을 벌써 달성한 거죠? 야. 야. 2주년도 돼서 맵이 아예 바뀌었어요. 쿠키런 많이 하시는 분은 알지만 많이 모르시는 분은 이 맵이 다 바뀐 걸 알고 계시죠? 알고 계셔야 돼요. 그냥 일반 그거랑 생각하시면 달라요. 안 돼요. 안 되세요. 여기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집니다. 애니팡 문제가 없네요. 아, 이 아프리카 TV 문제도 오는데. 야, 다, 와.
오, 피했다.
레디. 지금 3등을 앞질러면 1억을 넘었다는 거예요.
요즘에 영상을 잘 안 올리는 이유는 시간이 없어서 못 올려요. 우와! 아, 뭐야! 죄송해요. 5개 쓸게요. 제발 변신! 그렇지! 그렇지. 죽었어. 이어달리기. 이어달리기 안 쓰고 1억을 넘었네요. 아까 이 앞질렀으니까.
응.
1억 넘었다 봐야죠. 500만밖에 안 넘었어. 체력 좋아졌는데, 이제. 아, 거의, 아. 보너스 타임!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이거 걸려. 그렇지. 190. 나이스 1등! 저 생각보다 잘하죠? 아, 노박이었는데. 죽었다. 얼마 갔을지 궁금하게 되네요. 아, 나에서 1억 2,300을 갔어요. 목표를 달성한 거죠?
응?
이야. 한가상자 2개가 있는데 용을 한 개 나오겠죠? 그렇죠.
진짜 유명한 게 남았네.
유물 뽑기까지 해보도록 하죠. 여기를 다 뽑아서 10,000원에서 15,000원 사이로 나올 건데 뭐가 나올지 10,000원 나오면 안 되는데. 아, 11,000원. <laughs> 괜찮네요. 11,000원도 괜찮죠?
저거 죽였다. 안
이상으로 쿠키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